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개떵입니다. 시월 십칠일 치킨 다섯 마리 당첨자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좋아요, 구독을 누르신 분들, 그리고 정답을 맞추신 분들에게 랜덤으로 다섯 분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답 영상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네, 정답은 양파였습니다. 네, 파프리카도 좀 많더라고요. 양배추도 좀 많더라고요. 네. 그러면 당첨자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부터 버거햄님, 최희주님, 전민구님, 망고님, 케이아이엠님까지 총 다섯 분에게 이메일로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벤트는 계속되니까 안 되더라도 네, 언젠가는 다들, 어, 받는 그날까지, 어, 많은 이벤트 네, 보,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음에 봐요. 뿅.